다낭통신원 2년 만에 다낭 재입성기. 인천공항 출발, 캄보디아 프놈펜 4주 대기, 베트남 호치민에서 1박, 베트남 다낭으로 도착하는 경로입니다. 베트남 임시 거주증이 있는 상태에서 재입국 상황입니다. 프놈펜에서의 지루한 기다림을 끝내고 드디어 베트남을 향해 툭툭이를 타고 프놈펜 공항으로 출발합니다. 프놈펜에 머무는 기간 동안 처음으로 카메라를 켰습니다. 떠나는 날 처음으로 카메라를 켜다니 저도 대단합니다. 신호대기 중 프놈펜 국제공항이 보입니다. 프놈펜 공항은 처음이지만 대충의 규모는 짐작 가능하네요. 동남아 공항들이 비슷한 규모이긴 하지만 많이 소박해 보입니다. 옆에 보이는 차들은 코로나 이전 VIP 관광객 또는 카지노 고객용일 텐데 먼지가 수북히 쌓여 있습니다. 드디어 프놈펜 국제공항 도착. 해외 생활을 오래 했는데도 살짝 긴장됩니다. 별 문제 없겠지요? 출국 수속을 시작합니다. 모든 절차를 마치고 게이트 앞 도착. 일단 1차 보딩은 넘겼습니다. 악명 높은 베트남 항공의 delay 신공과 기다림이 이어집니다. 1시간 연착 후 활주로 버스로 비행기로 이동합니다. 역시나 75인승 프로펠러 비행기. 승객은 대략 30여 명 정도의 대부분 베트남인입니다. 45분간의 비행 후 드디어 호치민 상공입니다. 코로나 이전에 비해 도심 야경이 많이 줄었습니다. 코로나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겠죠. 구정 연휴 끝이라 현지인들로 국내선은 북적입니다.
호치민 1박 할 숙소가 공항에서 너무 가까워서 승차 거부와 바가지 점점 작전 변경하여 세옴 오토바이 택시로 이동합니다. 동료들이 설 대목에 5만 동짜리 태웠다고 제 기사를 놀리네요. 1박 후 내일 아침 9시 비행기라서 공항 앞에 가성비 높은 호텔 투숙을 합니다. 1박에 조식 두 번 15,000원. 가방만 던져놓고 호텔 옆에 쌀국수집으로 이동합니다. 음식 가격도 안 써있고 비싸겠지만 첫날이라 감수해야죠. 2년 만에 쌀국수, 반과이, 짜다를 먹어봅니다. 다음날 일찍 그랩으로 호치민 공항으로 이동합니다. 수속 후 다시 다낭행 비행기 탑승하는 중입니다. 드디어 다낭 상공입니다. 짧은 시간 많은 생각이 듭니다. 난 왜 또 이곳에 온 건지 만감이 교차하는 순간입니다. 정말 길고 험난했던 다낭 재입성기입니다. 생전 처음 동영상을 업로드하는 까닭에 많이 부족합니다. 앞으로 베트남 관련 내용 있고 알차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